안녕하세요. 투머치사이언스의 궤도.
엑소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공포영화의 계절이 왔습니다. 공포영화 안에서도 장르가 굉장히 많이 나뉘지 않습니까? 뭐 오컬트나 살인, 범죄, 그다음에 막 slasher movie, 귀신, 좀비.
그렇죠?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 공포물 좋아합니다.
아, 저도 좋아합니다.
공포영화 좋아하세요?
한국형 좀비물.
킹덤?
그렇죠, 킹덤.
아, 그거는 뭐 스릴러죠.
그런가요?
네.
어떤 공포물 좋아하시나요?
<laughs> 조금 전에 본 게 이제 제인도라는 영화, 제인도.
아,
신원미상의 시체가 발견돼서 이제 부검을 하는 영화예요. 그래서 이제 그 신원미상의 시체를 하나하나 이렇게 진짜 거의 저는 의학 드라마인 줄 알았어요.
어,
하나하나 다 꺼냅니다. 저 머리부터 발까지 다 꺼내요. 다 꺼내서 다 보여주고, 근데 무서운 게 이게 살아있어요.
네.
느낌 와요. 벌써 시작부터 느낌 옵니다.
음,
눈 뜨고 있어요. <laughs> 아무튼 저는 되게 무서웠어요. 아, 무섭진 않고 재밌었어요.
음, 네.
<laughs>
<laughs> 이 본심이 나왔습니다.
예, 그렇군요.
근데 뭐 대표적으로 공포 영화에서는 뭐 좀비가 제일 잘 먹히죠.
예, 아, 좀비 영화는 너무 인기 많죠. 저희 아버지도 좋아하시는 좀비 영화.
그렇죠. 음,
애들이 좀 귀엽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귀여움이 있죠, 좀비 영화는.
끼끼 귀요미 끼끼 귀요미.
애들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린아이를 볼 때 귀여움을 느끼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왜입니까? 어린아이들이 바르게 걷지 않잖아요.
그렇죠.
약간 뒤뚱뒤뚱 걷지 않습니까?
네.
그게 좀비 영화의 매력입니다. <laughs> 좀비 왜 걸어다니는 줄 알아요?
좀비가요?
예, 좀비들이 왜 근데 요즘 좀비들은 뛰어요.
맞아요. 요즘 막 뛰던데.
근데 옛날 좀비들은 왜 걸어다니는 줄 알아요? 그게 제가 알기로는 예산 문제로 알고 있어요.
아.
왜냐면은 이게 별로 없는데 좀비물 찍으려면 마을 사람들이 많이 나오죠, 좀비들이.
<laughs> 네. 아, 뛰어다니면 한 프레임당.
그러니까 뛰라 그러면 너무 힘든 거야. 이 사람들이 돈을 이걸 못 받았어요, 별로.
어.
그러니까 힘든데 대충대충 한 거죠.
아.
<laughs> 아니, 약간 뇌피셜인데, 그러니까 죽은 건 아닐 것 같아요, 좀비는.
확실합니까? 팩트입니까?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왜냐면은 제가 사실은 좀비를 과학적으로 고민을 많이 해봤었는데, 좀비가 죽으면, 그러니까 인간이 죽으면 굳지 않습니까, 몸이?
네. 네.
사후강직, 뭐 사후경직이라고 하는데 굳죠.
그렇죠.
그렇게 못 뛰어다닙니다. 그렇게 뛰려면 한 24시간에서 48시간 정도 지나야 돼요. 근데 좀비한테 딱 물리면 갑자기 우와 이러더니 막 뛰어다니잖아요.
바로 바뀌죠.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한 이틀 정도의 사후강직을 지나고 몸이 연해져서 이제 좀 어느 정도 부패가 진행되면 그때부터 뛰어야 돼요.
맞아요. 몸이 연해지고.
근데 영화를 보면은 너무 바로 뛰어. 사후경직에 대한 개념이 안 잡혀 있는 거죠.
만약에 근데 그런 너무 과학적인 걸 갖다 붙이면은 그 누가 좀비한테 물리겠어요?
예. 그쵸.
음.
실제로 이제 진짜 과학적으로 만든 좀비 영화야. 딱 물려 그러면 이러고 이틀 동안 있는 겁니다. <laughs> 사람들 다 대피하고 이틀 뒤에 갑자기 으어 이러는데 아무도 없어, 주변에.
우주에는 이 좀비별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아, 우주에도 좀비별 있나요?
예, 네, 좀비별이 있어요.
음,
태양 정도의 크기의 별들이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하면서 에너지를 만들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연료를 쓰는 거예요.
그렇죠.
빛을 내기 위해. 근데 연료를 쓰다가 쓰다가 보면은 어느 순간 이 수소가 고갈이 되겠죠.
다 쓰겠죠.
그럼 그 다음 단계에 만들어진 헬륨들을 이용합니다.
네.
헬륨들을 이용하다 보면 헬륨도 다 고갈이 되겠죠. 근데 헬륨들이 또 고갈이 되고 나면은 그 다음에는 더 이상 쓸 연료가 없어요.
음,
그거 이상의 무언가 융합을 하려면 굉장히 큰 힘이 필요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점점 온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천천히 식어요.
어,
식다 보면 하얀 작은 별이 됩니다.
음,
이걸 우리가 백색 왜성이라 그래요.
아, 들어본 것 같아요.
백색 왜성. 쉽게 말해서 일종의 약간 전구같이 생긴 애들이 하얀 전구.
하얀 백열등.
네, 이 상태로 식다 보면 더 이상 빛이 나지 않습니다.
네.
근데 재밌는 게 지구에서 한 만광년 정도 떨어진 카시오페아 자리에서 백색 왜성이 부활했어요.
네. 연료가 더 떨어졌는데 어떻게 다시 부활했죠?
네, 연료가 떨어졌는데 가까운 거리에 있던 두 개의 죽은 별 중에 하나의 별이 폭발을 한 거죠.
네. 네. 아, 합쳐지면서.
합쳐지면서. 예. 이거는 좀비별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지만 이거를 부르는 명칭이 바로 초신성입니다.
네.
예, 지금 일본에서 활동하고 있는 초신성 있죠?
네.
네, 네, 바로 그겁니다.
가수. 음,
이게 얼마나 재밌는 거냐면은
네.
쉽게 말해서 초신성이라는 거는 얘는 이미 다 쓴 배터리예요.
네.
근데 얘가 초신성으로 폭발을 하잖아요.
네.
백색 왜성이.
네.
그때 내는 빛의 밝기가 그 은하 전체의 밝기를 합친 것보다 밝아요. 예.
와, 그 정도로 밝아요?
다 쓴 배터리가 무언가가 유입이 돼서 폭발할 때 그 배터리 수천억 개가 합쳐진 것보다 밝은 빛이 나는 거야.
아, 되게 역설적이네요.
무시무시하죠.
네.
이렇게 백색 왜성이 무언가가 유입됨으로써 폭발하는 이런 초신성을 1A형 초신성이라고 합니다.
일단 분류가 있구나.
예, 근데 이게 1A형 초신성이 되게 재밌는 게 얘는 밝기가 완벽하게 똑같아요.
어,
네, 그래서 얘가 굉장히 좋은 거리를 측정하는 장치가 됩니다.
기준이 되는 거네.
예, 어떤 거냐면 우리 엑소님이 몸에서 갑자기 빛이 난다고 쳐요.
네. 네.
엑소님이 빛이 나요.
네.
어느 정도 밝기로 할까요?
휘황찬란하게 빛이 나지 않을까요?
그러면 그냥 LED 한 5개 정도의 빛, LED 5개 정도의 빛을 내요, 몸에서.
네, 5개. 네, 네,
그러면 엑소님이 여기 있어. 그럼 저는 LED 5개 정도의 빛을 받겠죠.
네.
근데 엑소님이 한 100m 떨어져 있어.
네.
밝기가 어떻게 되죠?
엄청 약해지겠죠.
약해지죠.
네.
그러면은 아, 100m 떨어지면 밝기가 이 정도 약해지는구나를 내가 계산할 수 있겠죠.
음.
그러면 500m 떨어지면 더 약해지겠죠.
그렇죠.
즉 이 말은 뭐냐? 우리가 엑소라는 모든 엑소는 전부 LED 5개 정도의 빛이 있어요.
음.
그러면 지금 존재하는 모든 1A형 초신성은 같은 밝기예요. 그러면 얘의 밝기가 얼마나 어두워지는가를 역산을 하면은 걔로부터의 거리를 알아낼 수 있어요.
어. 아, 거리를 알 수 있구나.
즉 이 좀비별 1A형 초신성을 이용해서 우리가 우주가 가속 팽창한다는 사실을 밝혀냅니다.
아.
이거를 암흑 에너지 때문이라고 지금 보고 있거든요.
네.
근데 최근에 연세대학교 천문우주학과의 이영욱 교수님께서 새로운 이야기를 하셨어요.
네.
암흑 에너지는 존재하지 않는다. 이 우주는 가속 팽창하지 않는다. 그리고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느냐? 1A형 초신성이 실제로 같은 밝기를 갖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아.
네, 얘가 거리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같은 밝기가 아니라 일종의 오차를 갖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오차의 효과를 대부분의 천문학자들이 무시를 했었는데 이걸 무시할 수 없고 그 오차로 인해서 지금의 관측적 오류가 나왔다 라는 게 결론이에요.
음. 네. 아.
그런데 사실 이거는 기존까지 존재하던 천문학계의 엄청난 패러다임을 바꾸는 사실 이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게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굉장한 시간이 필요할 거고요.
음. 음.
굉장히 치열한 논쟁이 있을 거고요.
많은 검증이 필요하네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암흑물질이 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 암흑물질, 암흑에너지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는데 없어도 좋습니다.
음.
그러면 또 다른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오는 거예요.